서울에서 놀란 촌뜨기들.
자동차가 소리 많대요. 어디서 저렇게 다 쏟아져 나왔디야?
그냥 고향으로 내려갈까?
혁순과 남자는 성공을 위해 서울로 올라왔죠.
내가 다 책임질 테게. 어? 어? 염려 말어. 우리 둘이 서울로 가서 사는겨. 어?
서울? 아, 목간통이 고향집 안방보다도 깨끗하더구만요. 뜨거운 물이 펑펑 나와 번지네.
서울에서 직장을 구하죠.
아...
이 사람들도 서울로 왔죠.
아, 못 부리지 말고 처먹어. 배부른 게 무엇이야? 아이고, 놀고 자빠졌네. 아, <laughs> 아 배부르다. 나야 서울이 한두 번인가? 서울이 다 내 집이란께. 아, 어딜 가는겨?
이거요. 만두가게요. 아, 시상에 남는 장사는 먹는 장사밖에 없대슈. 당신은 만두 만들고 나는 손님 받고.
그렇게 만두를 팔기 시작하죠.
여보, 군만두 하나.
오케이.
그리고 강창봉도 서울로 오는데요.
이 벌집에 새로 이사 온 거? 환영해요. 옆방에 사는 리리예요.
아, 그러세요?
혼자 사시나 보죠? 나도 혼잔데 철학관 차려서 소문이 왕창 나고 그래서 돈도 왕창 벌. 지금은 세상 공부하러 나이트클럽에 나가요. 돈에 파묻혀 미치면서 살고 싶은 거 누구나 소원이잖아요.
이후 창봉은 고향 사람을 만나자 놀라죠.
고향 사람 만나면 반갑고 좋기만 할 텐데.
끝내 순실이하고는 깨졌네비요. 아, 만두 가게 그만요.
응?
만두 가져왔구만요.
어, 어서 와요, 만두 부인. 자, 몸매도 아주 이쁘시고.
어머, 몰라요.
자, 그럼 우리 언제 바람 한번 쐬자고. <laughs>
어디서 봤을까이?
아, 왜 그래야? 파출부 일 힘들어서 그래야?
우리 고향 내려가 정식으로 인사해요.
애교도 넘치시고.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아서.
원래 인연이 될 사람은 낯이 익어 보이는 법입니다. 조금 전에 대통령이 만나달라고 전화가 왔었지만.
뭐 하는 거예요? 공부하면서 장사가 돼요? 하루 매상 얼마나 돼요? 내가 책임질게요. 왜 그렇게 언제나 표정이 우울하죠? 선천적일 리는 없고 어, 돈 때문에? 맨날 그렇게 벌레 씹은 표정만 하고 있으니 벌레만 씹을 수밖에 더 있겠어요. 맨날 뭐가 그렇게 심각해요? 심각하다는 뜻은 어떤 생각으로 자신을 깊이 깎아 도려낸다는 건데 다시 다른 여자를 찾고 우리 저기 가서 소주 한잔 할래요?
아, 이제 그만 가 주무세요.
결론은 나 당신 좋아.
아, 뭐 하는 거요?
아, 손님 받을 준비 안 하고 가게는 내팽개치고 아, 무슨 바람이 든겨?
밀가루 냄새만 맡아도 신물이 나요. 만두는 당신이나 팔아요. 뭔진 모르지만 지가 도울 일이라면.
돈 천만 원도 없으면서 사장이라고. 지난번에 내가 살려고 계약한 이십억짜리 빌딩 천만 원이 부족하지 뭡니까? 그 빌딩 샀다 하면 곱으로 남는 거거든요.
이십억이 남는다고요?
누가 당장 천만 원만 빌려주면 열 배?
천만 원이 이, 일억? 만두가 몇 접시요?
부인께서 천만 원만 만들면 내가 이익의 반, 딱 반을 떼어드리지.
마누라 아니여.
그래요. 당신 불쌍해서 그래요. 불쌍해서. 왜 또 나왔어?
끝날 시간이 된 것 같길래. <laughs> 어, 어제보다도 가벼워진 것 같아. <laughs> 내가 고생시키는 탓인가?
자기 이번에도 시험 볼 거야? 해낼 거야.
해낼게. <laughs>
아이, 촌띠 왜 안 나오는 거야 이거? 투자한 게 얼만데. 어휴.
어서 오세요.
예. 어? 아유, 저 촌뜨기가 서방한테 들켰네. 투자한 게 얼만데. 아유.
뭐요, 그놈?
아무것도 아니에요.
남자는 고향 사람을 만나죠.
자, 한 잔이요.
서울 와서 고향 사람들 좀 만나봤나?
어림도 없죠 뭐.
서울이 웬간히 커야지. 창봉총각 서울에 왔던디?
창봉이가요?
그래야.
초랑개 얼굴까지 휑해가지고 말이야.
성실하군.
안 되는겨.
거짓이 아닙니다. 여기서 모두와 웃으며 살고 싶었습니다. 잊었던 정이 살아나고 따스함이 배어있는 이곳에 부족한 이놈이 쉬고 싶어 마련했습니다. <laughs> 사랑했고 따뜻했고 푸근했던 울타리 아쉬움 없는 여기서 저 붙이고 싶습니다. <laughs> 죽여주십시오.
노인네 하나 못 꺾고서 쫓겨라. 험한 도시바닥에서 물 먹은 놈이 그거 하나 못 참고 배운 놈들 다 시독한데 저기 그 빼야 배운 놈 집 봤는데 넌 왜 그리 못났냐?
공부 다 끝났어?
음.
<laughs> 밥은 챙겨 먹었고 우리 쇼핑하러 가자.
쇼핑 무슨 쇼핑? 돈도 없는데.
아, 무엇하러 양복을 사나?
쇼핑하겠더니 시장이 뭐야?
왜? 시장이 어때서?
백화점 가서 그럴듯한 양복 사주고 싶었단 말이야.
언제까지 만두만 빚을 거요? 만두 속이 터지는 거 알아요?
아, 빚을 게 많단 말이야. 아, 뭐 하는 거야?
계셔요?
이 집이 맞아요?
응, 틀림없어. 아, 왜? 아, 뭐하람요? 아, 물 봐도 되겠슈. 아, 빨랑 나와요.
야, 벌구야.
야!
너하고 서울 하늘 아래서 어찌 만날 줄 알았냐?
야, 아침마다 일자리 찾는 것도 지쳤어. 이럴 줄 알았으면 공부를 했어야 하는 건데.
그까진 며칠 일 못한다고 해서 죽는 일도 아닌데 뭘 그래요?
장부아!
어서 오셔요.
주인 계십니까? 만두 부인은 누굽니까?
아, 지가 만두 부인인데요.
이자는 낙질 사기꾼입니다.
만두나 배달하랬지? 왜?
음에? 장부아!
야, 벌구.
아, 니는 똑똑한 게.
너도 건강해서 다행이다.
다 끝났어? 잘 봤어, 시험?
어.
아이, 당신!
여보! 당신하고 좀 갈 데가 있는데 오늘 반나절 일하고 이참에 빠지면 안 되남요?
아, 안 돼요.
저녁에 집에서 봐요. 나 혼자 결정할 텐께.
계시고? 야?
개혁 축하한다.
고마워.
지가 왕만두 부인이가 맞냐?
지는 진짜 원조 만두 부인이에요.
전 찐만두예요. 전 찐만두예요.
만두 부인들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